사람들은 늘 무엇이 어디에서 비롯했는지를 찾아내려고 한다. 호기심, 명예, 사명감, 학구열. 동기는 여러 가지지만 진실은 하나다. 무언가의 의무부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생물이 바로 인간이라는 사실. 햄버거 원조 논란도 마찬가지다. 우리들의 소울푸드 햄버거는 어디에서 비롯했는가? 몽골의 타타르스테이크가 원조라고 말하는 이도 있고 독일의 함부르크스테이크가 원조라고 말하는 이도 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이 끝없는 논쟁의 한가운데 로우지아모라는 중국 음식이 나타났다. 로우지아모. 납작한 빵에 부드럽게 지진 고기를 채워 넣은 중국 산시성의 오래된 별미. 로우지아모는 겉보기에 햄버거를 닮은 음식처럼 보인다. 그러나 단순히 닮았다는 공통점만 가지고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의 원조라고 주장하는 행위는 세상의 모든 닮은 꼴을 전쟁통에 생이별한 이산가족이라고 주장하는 일과 별반 다르지 않다. 날다람쥐와 슈가글라이더를 예로 들어보자. 날다람쥐는 북반구의 숲에서, 슈가글라이더는 남반구의 정글에서 각자의 길을 걸어온 존재다. 둘은 비슷하게 생겼고 하늘을 난다. 하지만 종족 자체가 다르고 아무런 접점이 없다. 마치 우리의 금속활자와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처럼 로우지아모와 햄버거 역시 마찬가지다. 비슷한 조건 아래 각자의 방식으로 진화한 음식일 뿐. 다시 말해 닮았다고 해서 억지로 역사를 연결짓는 행동은 구조적 유사성을 기원관계로 오해하는 오류다. 로우지아모와 햄버거는 빵과 고기의 조합이라는 점에서 유사하지만 이것으로 기원이나 문화적 혈통이 연결되었다고 주장하는 건 형식에 집착한 이들의 과도한 비약에 불과하다. 한 문화가 다른 문화의 뿌리라고 말하려면 식문화의 이동 경로, 기술 전파, 사회적 맥락 등 복합적인 근거가 필요하다. 하지만 로우지아모가 햄버거의 원조라고 주장하는 데에 대한 팩트는 아무것도 제시되지 않고 있다. 그러나 사실은 로우지아모가 햄버거의 원조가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이 형식주의자들의 주장을 논파할 필요도 없었다. 내가 세간에 떠도는 이런 가짜 정보를 해체한 이유는 좀 더 확실히 이 논란을 종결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이 논란을 단 한 번에 잠재울 수 있는 정보를 의도적으로 배제했다. 햄버거는 고기를 뭉친다. 반면에 로우지아모는 고기를 찢는다. 뭉친다, 그리고 찢는다. 그 시작부터 결이 다르다. 이 차이점 하나만으로 햄버거와 로우지아모는 같은 음식이라고 볼 수 없다. 진실은 명료하다. 로우지아모는 햄버거가 아니다. 그저 다른, 그리고 맛있는 음식일 뿐. 그렇다면 햄버거의 원조는 무엇일까? 여러분은 그 답을 이미 알고 있다.
문이 열려 또 다른 사건. 똑같은 밤, 같은 패턴. 숨을 삼켜 단서 입안에. 탐정은 사건을 해결해 이 밤에.